크샬다오라를 잡았는데요, 임무퀘에서. 네, 그때는 이제 음성을 넣지 않고 패턴을 보여드리지 않고 그냥 잡기만 해서 이제 자유퀘스트에 있는 크샬다오라를 다시 잡아보겠습니다. 예, 폭풍의 주인이라는 퀘스트고요. 여기 8번 캠프에서 시작하면 가까운 위치에 크샬다오라가 있으니까 8번 위치에서 시작하겠습니다. 퀘스트를 수락하고서 밥을 여기서 식사를 하고 가겠습니다. 캠프에서 먹어도 되는데 일단은 네, 비약 요거 공격력 up 대를 먹고 체력은 모자란 부분은 비약을 먹어서 네, 보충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공격력을 아무래도 높이는 게 좋으니까요. 그리고 크샬다오라를 잡을 때는 준비를 좀 철저히 하고 가셔야 됩니다. 준비를 철저히 하고 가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회복약, 그레이트 회복약, 비약 2개, 고대 비약 하나, 그 다음에 휴대식량은 싸우다가 가끔 스태미나가 한 칸 떨어질 때가 있어요. 시간이 오래되면 그때 대비해서 하나, 그리고 방금처럼 이제 공격력 up 대를 먹고 싶은데 체력을 올려주는 식사가 없을 때는 영양제를 한두 개 먹어주면 좋습니다. 근데 방금처럼 이제 아예 체력이 없을 때는 그냥 비약으로 대체하는 거, 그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공격력 올리는 귀인약, 경화약 요 두 개 정도 이렇게 하나는 기본 도핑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슬링어 섬광탄, 이게 이제 크샬다오라를 잡을 때 필수템인데요. 섬광탄 3개, 그리고 조합분으로 광충 10개도 챙겨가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필수템이고요. 요 뒤에 이제 걸음탄이나 귀환옥, 그리고 크샬다오라가 이제 수면 마지막에 잡다가 피가 다 달면은 잘 때가 있어요. 그때를 위해서 나무통 폭탄 G 2개, 그리고 기폭용으로 소형 나무통 폭탄 1개, 그리고 상점에서 사실 수 있는 힘의 부적, 그리고 방어의 부적이 있으면 좋습니다. 저는 요거는 이제 바젤기우스를 잡고 조합을 하면 이 힘의 발톱이랑 방어의 발톱으로 추가 얻을 수 있는데, 요거는 이번 공략에서는 빼고 가겠습니다. 최대한 여러분들 지금 하시는 상태랑 비슷한 형태로 가기 위해서 네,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걸음탄은 후샬다오라에서는 없는데 다른 몬스터들 잡는 데서 이제 대형 몬스터 둘이 겹치면 좀 힘들 때 그런 때를 위해서 대비하시는 거니까 필수 준비템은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템을 준비를 하시고요. 식사를 하시고 그 다음에 퀘스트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상위 퀘스트에 오면은 저 뭐라 그러나 익룡이 캠프에 제대로 못 데려다 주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캠프를 지정하셔서 가시고요. 캠프에 굳이 다시 온 이유는 아까 그 비약을 먹어서 최대치를 올리겠다고 했는데 비약을 이렇게 하나 소비한 경우에 다시 캠프에 들어와서 아이템 박스에서 아이템 교체해서 세모키를 누르시면 일괄 보충이 되니까요. 이렇게 일괄로 아이템을 보충하시고 다시 수렵을 하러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크샬다오라는 8번 캠프에서 이쪽으로 빠지면 저 8번 위쪽, 네, 저기 미니맵 보이시죠? 북쪽에 있고요. 바로 저 덩쿨 타고 올라가면 바로 있습니다. 그래서 귀인약 덩쿨 타고 올라가기 전에 네, 버프를 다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섬광탄을 장착해 주시고요. 그리고 체력 복장은 준비된 상태로 네, 올라가겠습니다. 네, 크샬다오라는 3번 맵에 있네요. 네, 크샬다오라 처음에 좀 약간 멍 때리니까 공격을 좀 해주시고요. 네, 풍압이 발생해서 방금 밀렸죠? 공격을 하다가. 이 크샬다오라는 이제 굉장히 어려운 패턴의 몬스터라고 생각됩니다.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는 굉장히 이제 바람을 일으켜서 밀치기도 하고, 이펙트가 이제 굉장히 화려해져서 네, 화면을 많이 가려요. 그래서 대형 몬스터 조준하는 방법 이용해서 계속 이렇게 마킹을 해서 보셔야 되고요. 전혀 이제 공중에 떴을 때는 섬광탄으로 이렇게 격추를 해주셔야 됩니다. 섬광탄을 저 녀석의 눈 방향으로 쏴서 네, 다운을 시키셔야 되고, 여기 바람이 막 불고 있죠? 이 바람 부는 데서는 또 밀려서 공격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 잘 피해서 공격을 해주셔야 되고요. 네, 바람 밀리죠? 병 모은 거 충전하고요. 오, <laughs> 네. 앞발치기를 맞아서 떨어져 버렸네요. 다시 올라가야겠습니다. 내려올 것 같기도 한데, 네, 안 내려오네요. 네, 이런 경우가 제일 좀 당황스럽죠. 네, 다시 2회전. 네, 크샬다오라는 기본적으로, 아우! 네, 몸에 바람을 두르고 있어서 굉장히 때리기 좀 어렵고요. 가끔 이렇게 날아가 버리기도 하기 때문에 화면 전환 기술이 되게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날라가 있을 때는 공격 패턴이 굉장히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빨리 격추시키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네, 권합니다.
네, 그리고 몸의 육질이 좀 단단하기 때문에 차지엑스 검강화를 하면 심한 효과가 생겨서 칼이 튕기지 않게 되니까 검강화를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또 날랐죠. 그래서 팁을 드리면 섬광탄을 두 발 썼을 때 이제 한 발 남았잖아요. 이때 목록에서 조합해서 슬링어 섬광탄을 이렇게 두 번 연타를 해서 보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거 세 발 다 써버리고 보충하려고 그러면 섬광탄 장착한 게 풀려버려요. 다 썼다고 인식돼서. 그래서 전투 중에 이렇게 보충하기가 어려우니까 네, 한 발 쓰고 한 발 남았을 때 네, 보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게 일단 팁이고요. 네, 이제 크샬다오라는 축맞춤이라고 부르는 꼬리에서 이제 180도 돌아보는 거를 공격하기가 좀 어렵고요. 이 녀석은 이제 공중에서 날랐을 때 섬광 격추를 통해서 머리에다가 초고 출력을 쓰는 형태의 플레이를 하는 게 좋습니다. 네, 풍압 때문에 가드 포인트가 발생했고요. 머리에다가 네, 안 들어갔습니다. 이 풍압이 발생해서 화면도 가리고 저 풍압이 이제 회오리처럼 올라오는데 저 부분은 안 들어가셔야 돼요. 들어가시면 방금처럼 공격도 못하게 되고 네, 힘들어지니까. 네, 크샬다오를 최대한 이제 머리를 노리면 머리에 경직이 발생하니까요. 네, 방금처럼 경직이 발생해서 떨어졌죠. 머리를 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머리를 노리기가 좀 쉽지 않아요. 자꾸 날아다니고. 네, 그래서 섬광탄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솔플하면은 섬광탄 한 13개, 네, 다 쓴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솔플 해보니까. 포효도 하고 막 날아오르고 저 바람 사라지지도 않고 막 바람도 쏘고 때리려면은 막 밀어내고 네, 굉장히 힘듭니다. 바람 때 밀리고 아우, 네, 왜 맞는지도 모르겠고 또 올라가 버리고 네, 맵 이동 했습니다. 쫓아가시기 전에 숫돌 갈아주시고요. 네, 그렇게 멀리 가지 않습니다. 맵 하나 정도 이동을 하니까. 그리고 체력, 네, 회복약, 그리고 섬광탄 이런 때 시간에 조합을 채워주세요. 많이 쓰니까 그걸 계속 추락시키면서 잡아야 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점프해서 단차 공격하면 좋은데 병 좀 모으고 하겠습니다.
병 모아서, 아이고 바로 될 것 같은데. 네, 일부러 안 맞췄어요. 네, 방금 머리 맞아서 경직 일어났죠? 충전하고 검으로 다시 머리에다가 병 모아서, 네, 그 다음 도끼로 바꾸고 방패 강화, 네, 해주고요. 또 날라갔죠? 또 공중에 떴습니다. <clears throat> 아, 중요한 거 말씀을 안 드렸는데 동반자 아이루 장비를 독속성 무기로 바꿔서 가지고 와주세요. 크샬다오라가 독에 걸리면 그 풍압을 발생시키는 일을 네, 못하게 됩니다. 독이 걸린 시간 동안에. 제 입에서 지금 저 보라색 침을 흘리고 있죠. 저 독에 걸렸다는 뜻입니다. 이 상태가 됐으니까 이제 단차 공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안 되겠네요. 올라와 버려서. 근데 또 공중에 올라갔죠? 아유, 포요 지르고 이렇게 급강화 패턴이 제일 어려운 패턴입니다. 네, 또 공중에 올라갔고 바람 일으켜서 밀쳐내고, 네, 급강한데 양이한테 들어왔습니다. 추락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공중에 떴을 때 무조건 추락시켜야 된다. 섬광탄을 잘 써야 됩니다. 그래서 그 slinger 사용에 좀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섬광탄으로 조준하고 그거를 이제 저 몬스터의 눈에 맞추는 연습을 좀 하셔야 크샬다오라는 잡을 수 있습니다. 이리저리 점프를 많이 뛰기 때문에. 네, 포요 분노했습니다. 분노할 겁니다. 네. 회전 배기도 하고, 이 상태에서 옆을 노리듯이, 네, 몸에 풍압 둘렀고요. 독이 있으면 저 몸에 풍압, 독 상태에 걸렸을 때 저 몸에 풍압을 못 두르게 됩니다. 근데 이제 독도 걸리다 보면 저 녀석이 이제 상태 내성치가 계속 올라서 고양이 무기로 한계가 있지만 그래도 네, 고양이 무기 독으로 바꿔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우, 아파라. 네, 또 공중에 떴죠. 네, 이렇게 조준하셔서 깎아주시고요. 섬광탄 맞춰주시고 충전.
이제 섬광도 내성이 생겨서 처음에는 시간이 좀 많이 <clears throat> 눈에 마비가 걸려서 처음에는 좀 시간이 좀 오래 해롱해롱 되다가 나중에는 그냥 몇 번 맞으면 그냥 내려옵니다. 그래도 기절 건다는 느낌으로 써주셔야 됩니다. 계속. 안 그러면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네, 이렇게 해서 머리 맞춰주시고 최대한. 패턴은 이게 반복입니다. 또 올라갔죠? 또 추락시키고, 이번엔 병이 없으니까 칼 공격으로 병을 모으면서 머리를 계속 노려주세요. 네, 도망가는 것 같습니다. 네, 도망가죠? 숫돌 가시고 회복약으로 에너지 채워주시고요. 네, 섬광탄을 정신없이 싸우다 보니까 다 썼는데 이렇게 다시 보충하시고 섬광탄을 다시 장착하셔야 됩니다. 네, 잘못 가고 있었네요. 아래쪽 동굴 쪽으로 네, 들어갔습니다. 크샬다오라가 저 바람 이펙트가 굉장히 뭐라 그럴까 연출이 강화돼가지고 그 프로 제 PlayStation 4 프로인데 프레임 드랍 때 이거 해상도 설정을 하면 프레임 드랍이 생긴다고 하는 글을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프레임 레이트를 우선하는 설정으로 해놔서 저는 이제 뭐 클리어하는데 별 어려움은 없었는데, 혹시 이제 오시기 전에 설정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시고 될 수 있으면 프레임 우선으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병 모았으니까 방패 강화 충전하고요. 네, 체력 복장 사용 가능해졌으니까 체력 복장 있겠습니다. 네, 직선형으로 저 바람 브레스 쓰기 때문에 머리 정면에는 서지 마시고요. 약간 옆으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앞발을 대각선으로 들어간다.
네, 다시 공중에 떴죠. 또 섬광 잘 쏴야 됩니다. 포효하고 급강하는데 이거는 막기가 되게 어려워요. 포효를 안 맞아야 되는데 그거 자체가 이제 쉽지 않은 일이라서 포효 당하는 상태에서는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방금 좀 운이 좋게 잘 맞았습니다. 원래 크샬다오라가 저때 돌진을 해서 제 그 차지엑스 초고 출력이 안 맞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좀 안 사용하려고 했는데 방금 틈이 좀 보여서. 근데 이렇게 이펙트가, 풍압 이펙트가 저렇게 회오리가 올라와 버리면 안 보입니다, 제가 어디 있는지. 그래서 잘 찾아서, 조준으로 잘 찾아서 섬광을 잘 맞춰주셔야 되고요. 이게 제일 어떻게 보면 크샬다오라 공략의 키포인트입니다. 섬광 쏘는 실력. 네. 섬광 쏘고 머리 때리는 실력. 머리 때려서 경직 줘서 HP 달게 하는, 네, 그 부분입니다. 뒷다리 노려주고요. 네, 앞발 휘두르기는 고양이한테 때리고 있습니다. 네, 앞발 노려주고요. 풍압 때문에 계속 밀립니다. 아유, 네, 회오리 일으키면서 위로 올라가 버립니다. 이름 안 보여요. 안 보이죠? 네, L1 버튼 누르셔서 자꾸 어디 있는지 위치를 잡아주시고 이렇게 확인되면 눈앞에 이제 돌아보면 쏘려고 그랬는데 내려와 버렸네요. 아, 예, 지친 것 같습니다. 이때 머리를 노려주세요. 약간 정면에서 노리면 무서우니까 약간 이 녀석 겨드랑이로 파고든다는 느낌으로 그 부분에서 머리를 노리는 게 좋습니다. 정면에 안 들어간 거죠, 어떻게 보면. 네, 다리 저네요. 쩔룩쩔룩. 네, 고룡인데 이제 고룡족이 어떤 의미냐면은 <clears throat> 옛날 고자 써서 고룡입니다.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옛날 고자 써서 고룡인데 이 몬스터헌터 시리즈에서 고룡은 그 함정에 안 걸립니다. 함정에 걸리지 않아서 다리 절어서 이제 포획하면 되겠네, 다 잡았네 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이제 2회전 시작이다. 그리고 이제 들은 바에 의하면 저 상태가 이제 체력이 한 30%? 네, 아직도 30%나 남은 상태에서 잠을 자러 가는 거기 때문에 몇 대 때리면 금방 죽겠지 라는 생각으로 여기에 임하시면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그 처음에 갔을 때 그랬고요. 또 많이 올라가야 돼요. 요 맵에서는 도망가는 곳이 되게 높은 곳이라서, 네, 지금 스태미나가 닳았죠. 많이 올라가야 돼서 가면 자고 있습니다. 숫돌도 갈아야 됩니다. 아니, 몇 대 때리면 죽겠지 해서 저 예리도로 충분하겠지라고 생각하면 큰 낭패를 보게 됩니다. 지금 이제 저는 우연히 운이 좋게 방패 강화돼 있고 병도 5개 있는 상태이고 그 폭탄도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폭탄을 2개 깔고 초고 출력을 때려서 수면 중에 최대한 큰 데미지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가다 보면은 방패 강화가, 예, 저 깜빡깜빡하죠. 방패 강화가 이제 풀려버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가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와서도 맵 위에 한 칸 올라가 있습니다. 예, 그지 같죠? 이것 때문에 시간 또 잡아먹습니다. 그리고 머리 쪽은 심지어 초고 출력 쓰기 되게 나쁜 쪽, 네, 나쁜 방향으로 돼 있어서 일단 급한 대로 꼬리에다가 쓰겠습니다. 아, 네, 방패가 풀려서, 아, 네, 슬프네요. <clears throat> 그럼 plan B, 네, 소형 나무통 폭탄으로 이 폭탄 기폭시킬 때 수면 중에 데미지, 첫 타로 맞는 데미지는 2배 데미지를 받게 되고요. 그래서 다른 잔 공격이 맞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소형 나무통 폭탄도 이렇게 몬스터에서 떨어뜨려서 이 폭탄이 연계돼서 터지게 해야, 네, 몬스터한테 데미지가 다 들어갑니다. 요거 이제 수면 참, 네, 수면 폭탄질 할 때 팁으로, 네, 알려드렸습니다. 네, 또 공중에 날고 있죠. 근데 이제 섬광도 2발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떨어뜨리고 머리를 최대한 쳐주셔야 됩니다. 네, 부위 파괴 떴죠. 드디어 크샬다오라 뿔이 파괴됐습니다. 이게 이렇게 머리를 파괴시킨 이유가, 그 머리를 파괴시키면 풍압 발생을 못 시키는 게 예전 몬스터헌터 시리즈에서의 법칙이었는데 이번 작품은 그런 것 같지도 않습니다. 이 페이지에서 보면은 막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죠. 그래서 그냥 머리를 경직시켜서 데미지를 많이 줄 수 있다. 그리고 크샬다오라 약점이 머리거든요. 근데 이 페이지 이거 진짜 이펙트가 엄청 화려해져서, 네, 엄청 처음에 플레이할 때 엄청 당황했습니다. 이거 안 보입니다. 안 보여. <clears throat> 지금도 당황스럽죠, 사실은.
네, 안 보이는 데서 막 튀어나오고 바람에 밀리고 막. 네, 오우, 브레스 맞고 큰일 났습니다 지금. 오, 살려줘, 살려줘. 안돼, 안돼, 안돼. 아, 브레스 쏘지마. 굴러야 돼, 굴러야 돼. 네, 처음 잡을 때도 여기서 수레 한번 타고 잡았는데 공략 영상에서도 그렇게 되네요. 이 부분은 어렵습니다. 네. 네, 죽은 경우에 이렇게 다시 식사할 수 있는 경우도, 시간이 지나면 식사를 다시 할 수 있으니까요. 식사 다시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캠프에 다시 왔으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이템을 쿠샬 세트로 다시 보충을 해주시고요. 이제 섬광탄 같은 거 다 떨어졌죠. 네. 다시 보충하고 2회전 하러 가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고룡이 잠들었다 그래서 아 쉽다 쉽게 깨겠지가 아니라 쿠샬은 이제 잠들고 일어났을 때 그 다음에 저 장소에서 하는 공격 패턴이 굉장히 지저분하기 때문에 심지어 그 풍압 회오리도 많이 일으켜서 화면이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공략이 굉장히 어려우니까 주의하시고요. 네. 저 보면서 이제 이런 거 잘 피해서 몇 대만 더 잘 때리면 잡히는데 <clears throat> 네, 지금 죽었네요. 네, 아직도 저 바람이 남아있습니다. 이 바람에 닿으면 데미지를 입거든요. 회오리 올라오는 부분은. 그래서 그리고 또 저 가운데 요 볼록하게 나와 있는 지형이 있어서 이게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게 사실 평지면 좀 나을 텐데. 네, 방파강화하고 초고 출력 쓸 준비하고 <clears throat> 아쉬운 대로 뒷다리라도 네, 또 분노했죠. 네, 날아올랐습니다. 추락시키고 초고 출력. 네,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몇 대만 때리면 <clears throat> 죽을 것 같은 적은 체력인데 마지막 발악. 네, 무섭습니다. 이거 주의하셔서 잘 클리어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마을로 귀환해서 장비 세팅 알려드리고, 네, 영상을 종료할 예정이니까요. 네, 장비 세팅 궁금하시면 조금 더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식사 버프로 방어력이 427이 된 상태여가지고요. 마을에 가면은 이제 오리지널 세팅, 처음에 방어력 세팅이 표시가 될 테니까요. 그때 장비 세팅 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퀘스트 완료했습니다. 수레 한번 타고. 네, 시간 21분 걸렸네요. 네, 장비가 이렇게 처음 이제 고룡에 도전한 상태라고 가정하고 그 상태로 이제 왔기 때문에, 네, 수레도 한번 타고 클리어했습니다. 네, 이제 장비 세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스트롱 암즈 2는 그 뼈 속성, 예, 뼈 종류 무기로 끝까지 올릴 수 있는 무기고요. 지금 레어도 6에 684 무속성 무기입니다. 무속성 무기로 그냥 왔고요. 요 레어도 6에 684 정도의 깡댐 정도 되는 무기 가지고 지금 이 공략을 진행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르기간테 클리어하면 보통 아마 이 정도 무기 스펙이실 것 같아서 이 무기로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전에 제가 네, 바라자크 토벌 때도 설명드렸던 그 무기 용왕의 쌍안이고요. 약점 특효 스킬이 붙어 있어서 차고 왔습니다. 그때 방어구에서 용왕의 쌍안, 그리고 네르기간테를 한 세네 번 잡아서 만든 오그메일, 오그암, 오그코일, 그리고 신발은 이제 얼로이 그리브를 찾는데요. 그 네르기간테 무기가 용속성이었는데 이번에는 무속성 무기로 와서 그 신발 예전에 썼던 데스기어에는 용속성 공격 강화가 있었는데 그게 필요가 없어서 숫돌 사용 고속화, 이렇게 숫돌을 빨리 갈 수 있게 해주는 숫돌 사용 고속화 스킬이 붙어있는, 네, 요 신발을 신고 왔습니다. 연마 동작을 2회 생략해줍니다. 그러니까 연마 동작 4번 할 거 2번만 하게 해주는, 네, 장비를 차고 왔습니다. 그래서 방어력은 이제 371, 그리고 크샬다오라가 이제 빙속성, 얼음속성 공격을 하기 때문에 얼음 내성을 좀 높게 오시면 좋고요. 저는 7을 맞추고 왔는데 요거를 뭐 10 이상으로 맞출 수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호석은 그 베타에서 클리어하면은 주는 순풍의 호석, 공격과 정령의 가호, 정령의 가호 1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요 정령의 가호가 플레이어가 받는 데미지를 일정 확률로 15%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요 스킬 뭐 하나 정도 띄우고 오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상태로 왔고요. 와서 공략을 했고요. 그래서 장비 자체는 그렇게 센 상태는 아니다. 그래서 혼자 플레이하면 아까 제가 이제 수레를 한번 탔으니까 수레를 아마 안 탔으면 3분 정도, 3, 4분 절약돼서 20분 공략이 아니라 17분 정도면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크샬다오라 공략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